안녕하십니까. 핵심 종목분석 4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이엔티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엔티씨는 3월 초에 상장된 신규 상장 종목인데 비운의 종목입니다. 때를 잘못 맞아가지고 3월에 대폭락장을 맞아서 공모가가 11,000원인데 지금 오늘 26%는 올라도 6,180원이니까 정말 때를 잘못 만나도 제대로 잘못 만난 종목인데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 카페 다 아실 겁니다. 하태민의 남다른 투자의 길 네이버 들어오시면, 네이버 카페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유익한 내용이 있는데요. 제이앤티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이엔티씨를 조금 보시면요. 영어 이름을 이렇게 놔니까 정말 헷갈리죠. 제이앤티씨 그냥 적었습니다. 우선 조금 단점은 자본금이 약간 큽니다. 289억이면요. 엉덩이가 좀 무겁죠. 휴대폰 관련, 부품 관련 주 중에서 289억은 좀 큰 편입니다. 지금 파트론이 한 200억대 넘고 200억대 되는 주식이 좀 드문데 그건 좀 아쉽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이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기본적으로 커넥트라는 건 말 그대로 이어주는 겁니다. 이게 휴대폰 안에 여러 군데 쓰이는 게 있거든요. 요거는 캐시 카우고, 성장 동력은 이 강화유리입니다. 특히 3D curve glass. 이게 뭡니까 하는 건데, 이 강화유리란 거는 말 그대로 기존의 유리보다 한 5배 정도 충격에 강하고 보호하면서도 3D 굽었다 하는 건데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이 회사 들어가 가지고 홈페이지 들어가서 요런 겁니다. 우리 휴대폰 보면요, 갤럭시 엣지 나오면서부터 끄트머리가 유리가 살짝 굽었죠. 그걸 세계 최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2017년까지는 끝부분이, 이 부분이 살짝 동그랗게 끝부분이 굽었죠. 이게 이제 이러면 처음에 이거부터 해가지고요. 그 다음에는 양 사이드가 다, 양쪽이 다 굽었죠. 그 다음에는 양쪽이 다 굽는 제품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사면이 다 굽는 제품이 나왔습니다. 사면이 다 굽는 제품이 나오고, 그래서 지금은 아예 이거 keyless라고 하는데요. 요렇게 아예 폭포수처럼 쿵 쾅 떨어지는 엣지 정도가 아니라, 그래서 지금은 그런 이거를 이 회사가 지금 거의 유일하게 만들고 있다. 뭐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회사다 하는 점이라서, 그래서 삼성전자, 삼성의 독점 공급하다가 2018년부터 독점이 풀려서 화웨이 쪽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까지는 삼성의 독점했거든요. 그래서 화웨이 쪽으로 2019년 하반 메이트, 그래서 이 제품은 좀 고급 제품에 쓰이는 겁니다. 당연히. 그래서 하이엔드 제품에 쓰이는데 메이트 시리즈에 본격적으로 가기 시작했고, 올해는 P 시리즈까지, 메이트 시리즈, P 시리즈 더 능가한다. 그래서 화웨이가 전체적 연간 한 2억 4천만 대 출하한다면 20, 30% 정도가 하이엔드 제품이다. 그 다음에 이에서 장점은 이 삼성에만 그동안 쭉 공급을 하다가 이 화웨이로도 공급을 하죠. 그 외에 다른 제품들, 하이엔드 제품들이 다 추세가 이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디스플레이 업체들 통해서 뭐 중국의 비보, 뭐 구글, 소니 이렇게 다 계속 늘어나고 있다. 그 다음에 샤오미, 오포, 화웨이를 하면요, 중국의 샤오미, 오포 아래 위에 업체들도 따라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에 집중하다가 점점, 그래서 2020년에 삼성 비중이 한 30% 정도까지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데, 이 다변화가 일단 긍정적이고요. 두 번째는 UTG 들어보셨죠? Ultra Thin Glass인데, 우리 폴더블 폰에 지금 도우인시스라고 들어보셨죠? 도우인시스 한때 시끄러웠지 않습니까? 도우인시스. 그래서 지금 삼성의 폴더블 폰의 윈도우는 도우인시스에서 공급을 합니다. 그래서 물량이 늘어나면 이제 캠트로닉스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것도 다 그 다음에 UTI라고 있죠. 이 회사들도 다 삼성하고 같이 물량이 늘어나면 이쪽도 본격화될 겁니다. 지금은 도우인시스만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집은 제이앤티씨는 국내 말고 중국으로 지금 공급을 하려고 지금 상당히 진척이 됐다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건 보호 필름이 필요하지 않는다. 이거는 참 독특한 것 같아요. 이 보호 필름은 삼성 같으면 지금 세경 하이테크에서 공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UTG 위에 UTG가 있으면 그 위에 보호 필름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커브 필름을 또 하나 더 합니다. 페트로. 여기는 보호 필름 하나 더 붙고요. 여기가 UTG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군요. 근데 저는 이것보다 또 하나가 그보다는 좀 UTG도 돋보이지만 그보다는 차량용이 더 깔립니다. 그래서 우리 전기차 보면요, 이제는 유리가 그 대시보드는 거의 유리로 바뀝니다. 차량용도 지금 양산체들을 구축해서 이제 메이저사에 하반기부터 공급한다. 즉 이 회사는 일단은 고객 다변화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에서 뭐 화웨이, 샤오미 이런 식으로 지금 다변화된다. 이런 것들이 지금 첫째고, 두 번째는 제품의 다변화죠. 제품의. 지금까지는 휴대폰 위주로, 스마트폰 위주로 성장했다면 이제는 앞으로는 차량으로. 그래서 한번 이미지, 전기차 이미지들 쭉 보시면요, 대시보드는 거의 유리입니다. 이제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커넥터 부분은 휴대폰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부분을 말 그대로 이어주는 게 커넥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매년 한 1,000억 정도 매출이 나면서 캐시 카우 하고 있다. 그래서 베트남의 공장을 지금 1, 2공장은 완공을 했고 2공장까지 작년 하반기에 완공을 했고, 그래서 지금 추가적으로 3공장 면적이 굉장히 크죠. 이제 이 1, 2공장 합친 것보다 더 큰 거를 2020년 하반기에 그래서 성장할 거다 하는 점이라서요. 그래서 지금 신규 상장을 했는데 2019년에 영업이익이 무려 955억, 깜짝 놀랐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도 955억이 났고 주당순이익 1,600원대 났는데 올해도 고성장이 예상된다. 그래서 이 고성장은 항상 프리미엄 요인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 주가는 프리미엄은 고사하고 1600, 거의 1700원 가까운데 지금 주가는 지금 얼마입니까? 오늘 26% 올라도 6,100원입니다. 1,700원이면요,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한 13,000, 14,000원 정도까지는 볼 수 있거든요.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특히 이 종목은 뭐죠? 공모가가 11,000원입니다. 근데 지금 6,100원이니까요. 너무 좀 저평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다만 기관들은 아직 특별한 매수세가 없습니다. 이 매도세는 제가 볼 때는 상장 전에 저가에 했던 그런 물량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아니겠냐 판단되는데, 이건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중요한 거는 기업 내용이고, 기업 내용이 그래서 아마 기관도 조만간 매수세로 돌아서지 않을까 이런 판단입니다. 따라서 한 5,000원 내외에서 바닥을 찍고 이제 고개를 드는 수준이고, 그래서 저는 조금 느긋하게 보면 공모가 수준은 당연히 회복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고요. 다만 지금 전체 시장이 아쉽 글로벌 시장이 굉장히 변화무쌍하기 때문에 또 이 종목은 엉덩이가 자본금이 거의 300억에 가까워서 좀 발빠른 매매를, 큰 그림은 공모가는 회복하겠지 하는 생각을 하시면서 좀 발빠른 대응하는 것도 좋은 방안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46번째 시간 제이앤티씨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고맙습니다.